자, 개띠들 이제 어, 연애운 볼게요. 개띠들. 개띠들이 봄부터, 아, 봄부터 없던 인연들은 남자든 여자든 좋은 인연이 자꾸 따라드는 기운이 들어와 있지. 봄에 꽃이 피잖아. 꽃이 피듯이 여자들은 꽃이 펴서 남자들이 따르는 형국이고, 남자들 또한 또 마음의 꽃이 펴서 여자들이 또 이렇게 이뻐 보이는 달수잖아. 어, 관심, 여자한테 관심 없던 사람들도 관심을 갖게 되고, 또 개띠들이 보면은 아유, 좀 시원, 성격들이 좀 시원할 땐 시원한데 우락할 때 또 성격이 우락부락해. 남자라 하면은 좀 너무 개거스럽고, 여자라 하면은 또 부릴 땐 너무 우악스럽게 부리는 것도 그것도 좀 조심해야 돼. 그러고 나야 좀 좋은 인연인 거지, 안 그러면은 인연이 찾아들다가 또 밀려나는 형국이야. 그리고 개띠들이 대체적으로 올해에는 어 무슨 보험 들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남자 여자가 마르지는 않아. 마르지는 않아. 근데 또 이것도 좋은 건 아니야. 왜냐하면 너무 많은 인연이 차고 들어와도 그것도 머리 아파. 이 사람도 좋아해줘야 돼, 저 사람도 좋아해줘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 이 말이야. 그걸 뭐라 그래? 양다리라고 하지. 이 사람도 좋아하고 저 사람도 좋아할 수는 없잖아. 그래도 한 사람을 만났으면 한 사람에 <laughs> 충성하는 마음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근데 또 그 반면에 짝이 있는 사람들 아니면 결혼한 사람들, 근데 이 사람과 아니어서 헤어지고는 싶은데 헤어지지는 못하고 이 사이에 또 새로운 양다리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인연을 끊어야 되는데 끊어내지를 못하는 이 고통을 가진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럴 때 또 할머니를 또 찾는 거지. 아닌 인연 둘 중에 누가 옳을까요? 그리고 이 사람이 맞는, 첫 번째 이 사람이 맞는데도 아니라고 자꾸 마음을 비우게 되니까 다 새로운 사람이 자꾸 눈에 차는 거거든. 그럴 때 고민이 생기잖아. 근데 어찌 보면은 결혼한 배우자들은 어, 합의가 안 들어서 이 사람이 더 미워 보일 수도 있어. 신랑 아니면은 어, 마누라를 그냥 버리는 형국이잖아. 그러면 안 돼. 처자식들 있으면 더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럴 때는 새로운 이 새로운 애인이 들어온 게 나쁜 건 아니거든. 근데 다만 가정이 충실해야 되든 충실해야 되는데 어리석게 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안 되잖아. 후회가 남는 삶을 선택해서는 안 되거든. 그럴 때 또 할머니를 또 찾게 되지. 이럴 때, 아, 올해 개띠들이 이 얘기를 왜 해주냐면, 있는 사람은 있는 대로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자꾸 두 인연이 자꾸 찾아 들어오는 그런 운이 따라 들어서 그래. 그럴 때는 아휴, 머리 아파. 이럴 때 내 결정이 안 내려질 때는 그냥 할머니 찾아서 이 사람이 맞나 저 사람이 맞나, 지금 신랑이 옳은가 지금 마누라가 옳은가 의논공론하고 넘어가야 돼. 아닌 거에 자꾸 후회하는 삶으로 이별을, 그러니까 이별이 아닌 이별을 고할 수도 있잖아. 그럴 때 할머니 운을 좀 찾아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또 개띠들이 또, 또 깐깐할 때 깐깐해가지고 인연이 오래 없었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이 년, 삼 년이고 오랫동안 연인이 없었어. 없는 사람들 올해는 그거 딱지 뗀다.
그 솔로 딱지 뗐다고 그러지? 올해는 솔로 딱지를 떼는 운도 들어와 있으니까 좀 올해는 좀 새로운 인연을 만날 마음의 준비 좀 하는 게 어떨까 싶어. 솔로로 오래 있다 보면은 좀 사람이 무감각해져. 그래서 여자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남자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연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되려 개띠들이 화끈한 것 같아도 되게 소심하거든. 소심해서 그런 마음의 표현을 못할 수도 있어. 이럴 때는 아, 그냥 좋은 인연 들어왔을 때 그냥 마음 끌리는 대로, 의심 없이 마음 끌리는 대로 가다 보면 그 좋은 인연을 한 단번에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개띠들의 초곤적으로 봤을 때는 연인적으로는 그냥 귀인들이 많이 타고든다. 너무 차고들어서 양다리를 간다. 이런 운인데, 그것 또한 정리 잘해서 한 사람에게 좀 마음을 잘 줬으면 좋겠어. 그러다 보면은 음, 탈 없이 가지 않을까 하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 또 인연을 차고 들어오는데 개띠들이 운세가 그렇다고는 하는데 저는 왜 상반기가 하반기가 돼도 이렇게 없을까요? 이럴 때 또 할머니한테 또 고민되면 전화해. 또 마음 고민 들어주는 데는 할머니만큼 또 좋은 사람이 없어. 그럴 때도 할머니 연락 주시고 해서 좋은 인연들, 있는 인연은 좋은 인연으로 가시고, 없는 인연은 또 새로운 인연, 좋은 인연 기다려서서 좋은 연인줄로 하반기에 그냥 겨울에 춥지 않은 한겨울이 됐으면 좋겠네. 음.